안녕하세요. SM플래닛입니다. 진흥원 강사 선생님들과 시각장애인 연합회 직원 여러분, 지부, 지회, 센터 여러분들의 교육을 위해서 간단히 유튜브 영상을 저희가 게재하기 시작을 할 텐데요. 앞으로 간단간단한 설명을 포함해서 10개 정도 영상이 올라갈 예정이고요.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일단 해뜰폰의 기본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해뜰폰이 정상적으로 되어 있는 화면입니다. 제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후 7시 33분.
열었을 때 시간을 알려주는 게 정상적이고요. 아래로 내려가는 키를 누르면 이렇게 초록색 네모가 나와서 읽어주죠.
전화. 메시지. 연락처.
자, 메시지를 들어가 보면
메시지. 메시지. 1 메시지 작성.
자, 이런 식으로 보이는 게 정상적으로 잘 되어 있는 해뜰폰입니다. 우리 주변에 쓰시는 분들 중에 닫았다 열었을 때 이 화면이 아니면 잘못되어 있는 겁니다.
오후 7시 34분.
바로 이런 거죠. 이 상태로 쓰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이건 너무 불편하게 쓰시는 건데요. 말만 해뜰폰이지 일반 스마트폰하고 화면이 똑같아서 전혀 해뜰폰의 기능을 단축키를 쓰지 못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어떻게 정상적으로 돌리면 되느냐 하면 잘 보세요. 0, 7, 2, 2, 샵.
홈화면.
자, 이런 게 나왔어요.
홈화면.
다시 한번 해볼까요? 화면이 해뜰폰이 아닐 때 0, 7, 2, 2, 샵.
사용할 홈.
화면 밑으로 내리셔서
터치스 심플 모드.
심플 모드로 선택하시면 종류를 눌러보면 자, 다시 정상적인 화면이 되었습니다.
로 지정하려. 기본 메시지. 메시지.
네, 이렇게 설정을 바꿔주시면 되고요.
1 메시지. 2.
일단 설정이 해뜰폰으로 되어 있어야 단축키든 여러가지 내용들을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특이한 경우들이 한 가지 더 있는데 잠시만요. 자, 화면이 정상적으로 되어 있는 것 같지만 막상 그 안에 내용을 들어갔더니 다시 일반 스마트폰처럼 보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건 가장 당황스러운 경우인데요.
오후 7시 36분.
시간도 읽어주고 화면도 정상적인데 조금만 안으로 들어가면 다른 화면이 나올 때, 자, 어떻게 하다 이렇게 설정이 바뀌었는지 모르겠지만 정상적으로 돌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전화.
아래 키패드에서 가장 왼쪽에 가장 위에 네모 두 개가 있는 이 버튼을 누르시면 늘 메뉴가 나옵니다.
전화.
이 메뉴에서 커서를 밑으로 쭉 내려가셔서 쉬운 모드 및 일반 모드 전환을 들어가셔서
웹 디바이. 쉬운 모드. 일반. 다음의 내용을 다음의 내용 쉬운 모드.
쉬운 모드, 일반 모드를 골라주시면 아까처럼 에러가 나는 거고요. 쉬운 모드를 골라서 들어가시면
홈화면.
쉬운 메시지 메시지
자, 이렇게 정상적으로 해뜰폰 화면이 되었습니다.
메시지
다음 시간에는 다른 기능들을 몇 가지 더 알아볼 텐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열었을 때 화면이 지금처럼 보이지 않을 때, 해뜰폰에 에러가 생겼을 때 정상적으로 돌리는 방법을 알아봤고, 간단한 기능들을 다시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7시 30분 전화 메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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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성.
감사합니다.